어, 지금 이것은 마그네슘 결핍이라고 진단을 또 할 수가 있는데, 어, 함께 마그네슘 결핍하고 인산 결핍이 함께 왔을 때에 이렇게 어, 반응을 갖다가 일으킨다는 사실. 약간은 적자색에 가깝게 어, 어, 반응이 보이고, 어, 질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붉은 색깔이 강하게 비치면서 어, 결핍 증상이 나타나지만은 어, 실제로 어, 그런 현상은 이제 재배 잡기 중에서 어, 흔치 않은 상태다라고 보고, 이러한 마그네슘 결핍도 사실은 현장에서 정상적인 육묘를 하거나 어, 고설 재배를 할 때는 별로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경우는 어, 비통을 어, 잠가 놓고 한 이십여일 정도 어, 관비를 하지 않았을 때 발생되는 현상이고, 어, 주로 어, 노엽에서 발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산하고 어, 마그네슘이 같이 결핍이 왔을 때 어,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비교적 청엽, 오래된 잎에서 어, 발생을 했다는 사실이죠. 네, 이런 잎들은 이제 제거를 하고 어, 다시 어, 새 잎을 발현을 시켜서 육묘를 또 해야겠죠. 그래서 항상 A통과 B통이 어, 관비 도중에 어, 잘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어, 나머지는 정상이고, 다시 노엽에서 발생된 것을 제거하고 신초에서 어, 신초를 어, 또 새롭게 뽑아서 어, 잎을 갖다가 교체를 또 해야 되겠죠.